예쁜말 글짓기. 예쁘게 예쁘게 우리말 글짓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즐거운 글, 뭉클한 글, 의미 있는 글, 어떤 글도 좋아요. 제가 불러드리는 단어로 직접 글짓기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두 단어를 말씀드릴 텐데 이 두 단어를 한 문장에 넣어서 문장 만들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오늘 두 단어는 이렇게 두 개입니다. 웬일, 웬일이라는 단어와 하절기. 하절기에 이렇게 시원하다니 웬일? 뭐 이런 식으로 글짓기 해주시면 돼요. 웬일과 하절기, 웬일과 하절기로 글짓기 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발해서 선물 햄버거 세트인데 와퍼 세트라고 합니다. 와퍼 세트를 보내드릴게요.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이고요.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 보내주시면 됩니다. 웬일, 하절기 이 두 단어로 글짓기해서 보내주세요. 가나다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쁜말 글짓기, 오늘 웬일과 하절기 이 두 단어를 이용해서 글짓기 하고 계신데요. 오늘의 단어 중에 웬일은 어찌 된 일 또는 어떻게 된 일을 뜻합니다. 주로 웬일로로 쓰거나 웬일이냐 이 형태로 쓰는데요. 웬일은 오에다가 아, 이로 잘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왜? 왜 그랬어? 할 때 그 왜에다가 니은을 붙이는 건 잘못된 표현인데요. 왜는 무슨 까닭으로, 어째서 이런 의미로 이유를 물어볼 때 쓰는 말이고, 웬이라는 말은 어찌된, 어떠한 이런 의미를 갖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찌된 일이야? 라고 물을 때는 왜가 오에다가 아, 이가 아니라 우에다가 어, 이를 써서 웬, 웬일이야, 웬일로 이렇게 쓰는 게 맞습니다. 웬일, 왜에다가 니은, 오에다가 아, 이에다가 니은 붙이는 웬일은 단어가 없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하절기는 여름인 절기로 양력 유월에서 팔월을 이르는 말이죠. 하절기가 외국어는 아닌데 그래도 어려운 한자어죠. 여름철이라는 말로 충분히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십삼 년부터는 순화가 돼서 이천팔 년에 행정용어 순화어로 선정이 됐습니다. 하절기 방학, 뭐 하절기 급수 공급처럼 쓰이기도 많이 쓰이지만 이제는 하절기라는 말 대신에 여름철, 여름철이라고 쓰면 훨씬 쉽고 우리가 잘 이해하기가 좋겠죠. 감자꽃님, 예쁜말 글짓기에 당첨되고 싶어요. 하절기에 하지감자 먹으면서 예쁜말 글짓기를 보냈더니 웬일 내가 당선이 되고 말았네. 동네방네 소문내야지. 생각만 해도 좋아요 해주셨고요. 공이사삼 님, 웬일이니 하절기에 이런 고품격 라디오를 듣는다는 게 남편과 아침부터 막걸리 한잔하며 잘 듣고 있어요 해주셨고요. 일이일육 님, 톨스토이가 웬일로 하절기에 외투를 입고 외출했다. 톨스토이님, 여름에는 반소매 입는 거라고 가르쳐드리고 싶어요 하셨고요. 일사육칠 님, 웬일? 아, 이런 단어는 없다고 저희가 알려드렸는데 오에다가 아, 이는 왜, 왜? 라고 쓰는 거기 때문에 웬일이라고 할 때는 우에다가 어, 이, 니은 받침이 맞습니다. 항상 하절기 시작할 때면 일거리가 줄어드는데 올해는 줄지 않고 늘고 있어요. 어우, 그래도 글은 반가운 소식을 주셨네요. 태채님, 궁금한 게 춘절기, 하절기, 동절기 있는데 웬일로 추절기는 없나요? 추절기가 섭섭하겠어요? 하셨고, 감자꽃님, 하절기에는 삼계탕이랑 수박 먹으면서 보내야 웬일로 땀띠도 안 나고 더위도 안 먹고 하절기 무사히 잘 보낼 수 있어요. 멜로망스의 고백 신청합니다 하셨고, 강수자님, 우리 회사가 웬일로 연차를 하절기에는 맘대로 쓰라고 하네. 칠팔삼육 님, 근데 웬일도 있는 말인가요? 하셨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없는 말입니다. 안 쓰는 말이라는 거. 그러니까 웬일이야 할 때는 이응에 우에다가 어, 이, 니은 이게 맞는 표현입니다. 일삼오칠 님, 이번에 웬일로 하절기 휴가를 일찍 가보려고 했는데 남편과 저의 의견이 첨예하게 갈려서 예약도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laughs> 글짓기에서 보내주셨어요. 자, 글짓기들 다양하게 써서 보내주셨는데요. 톡방을 한번 볼까요? 승철님, 쭈디 출석합니다. 늦었어요. 오늘은 문제가 뭔지도 못 들었어요. 하셨고, 노지연님, 웬일로 소나기도 오고 하절기 장마가 다가오나 봐요. 대화님, 웬일로 소식 없던 친구가 하절기 감자를 캤다고 오 킬로그램 한 박스를 보내왔네. 고맙다 친구야. 라고 하셨고, 또 문자로 보내주신 글짓기도 한번 조금 더 볼까요? 오육칠사 님, 반가워요 쭈디. 웬일이야. 아, 오에다가 아, 이로 쓰셨는데 우에다가 어, 이에 니은, 웬일 이게 맞고요. 쭈디 시간에 애청자가 백 퍼센트로 늘었대. 하절기밖에 안 됐는데 올 한 해 더 많아지길 바랍니다. 라고 하셨고요. 박세영님, 지금 하절기인데 다이어트 한다고? 웬일이니? 그래서 비키니 입겠니? 다이어트는 동절기에 하는 거야. 또 육구삼삼 님, 웬일이니? 어제 배불리 먹었더니 오늘 체한 듯. 속이 안 좋아서 누룽지 끓여 먹고 있어요. 가나다 응원합니다 하셨는데 웬일이니에서 오에다가 아, 이를 쓰셨는데 우에다가 어, 이라는 거 오늘부터 <laughs> 기억해 주시고요. 구구칠구 님, 이십사 절기 하지가 되면 웬일일까? 포근한 하지 감자 생각납니다. 하절기에 속살 하얀 하지 감자 맛도 짱! 건강도 쑥쑥 좋아지고요.
요즘은 비닐하우스 재배로 햇감자 겨울에도 먹을 수 있지만 하지에 먹는 감자 맛이 정말 제맛이지요. 일사육칠 님, 웬일? 우에다가 어이군요. 공부 많이 합니다. 오육칠사 님도 아, 또 배웠네요. 웬일로 나에게 행복이 넘치는지 하절기인데 감사하네요. 라고 써서 보내주셨어요. 자, 오늘 글짓기의 당첨자는 바로바로 이분입니다. 감자꽃님 문자로 주셨는데 하절기에 감자밭에 감자꽃이 너무 예쁘게 펴서 너무 좋다가도 웬일로 감자꽃이 올해는 안 폈지? 라고 하면서 살펴보면 동네 어르신들 아파 누워 계시더라고요. 라고 하면서 우리 감자꽃님이 감자꽃 관련해서 웬일과 하절기를 다 넣어서 글짓기 해주셨어요. 오늘 당첨되셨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많은 분들 참여 감사합니다.